여기 스냅온 토크렌치 허용오차 일 퍼센트대 미만, 제가 조금 전에 오십 뉴턴미터로 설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작업자의 방법에 따라서 오버토크 발생률은 제각각입니다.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작업하시죠? 육십이 뉴턴미터, 육십오 뉴턴미터, 육십 뉴턴미터. 자, 여기서 제가 작업하는 방법에 문제점이 있습니까? 문제점은 목표 지점에서 가급적 천천히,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목표 지점에서는 천천히 당겨주시는 게 클릭형 토크렌치의 사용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도 보다 정확한 작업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